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음.
사실은 저는 이 책의 내용을 이 문구는 동의하지 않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빚은 좋은 빚과 나쁜 빚이 있어요.
음.
이걸 재정의 잘해야 돼요.
음,
여기에 가장 중요한, 정말 중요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가시가 있어요. 뭐냐면 내가 투자한 투자 물건이 더 떨어지면 안 돼요.
음.
가치가.
음, 음.
또 교환 가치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중에 진짜 내가 만약에 그 물건 샀는데 얘가 나쁜 물건이어서 걔의 본래 가치가 떨어지거나 얘가 매도가 안 돼.
음, 네.
환금성이 안 좋아. 그러면은 진짜 뭐 속된 말로 피똥 싸는 거예요.
음.
음.
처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구절은 백육 페이지에 있는 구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부자는 타인에게 돈을 빌려줬을 때 받는 이자와 똑같은 효과를 살지 말지 고민하는 물건으로부터 얻길 원해. 다시 말해 구입한 뒤에 가격이 상승하기를 바란다는 거야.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가치를 생각하지 않고 돈을 물건으로 바꿔서 그걸 소유하는 데 얽매이지. 그러나 부자라는 인종들은 가치, 그 중에서도 교환 가치를 분별하는 눈이 있어. 이 눈이야말로 부자와 빈자를 나누는 능력이 되지. 제가 처음에 이 책, 사실 이 책을 제가 최근에 읽었어요.
음.
네, 최근에 읽었는데 제가 제 책에 썼거든요. 비슷한 얘기를. 그러니까 생산자산과 소비자산이라고 구분을 해서 지금 당신이 돈을 쓰는 건 똑같다.
음.
어차피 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그것도 썩으니까. 근데 돈을 쓰는 건 좋은데 그걸로 생산자산을 살지 소비자산을 살지 결정해라라고 제가 제 책에다 썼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 보면서 너무 비-, 생각이 비슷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분 말은 이, 그러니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자들은 뭘 살 때 교환 가치에 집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나중에 바꿀 수 있다.
음.
다시. 그러니까 되팔 수 있다.
음.
그리고 되팔았을 때 내가 산 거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 가능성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따진다. 그리고 그 영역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은 거고 부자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소유에 얽매이, 얽매인다는 표현을 하는데 에르메스 백, 샤넬 백 갖고 싶잖아요.
그쵸.
그걸 가, 갖는 거 내가.
음.
자동차, 제네시스.
어.
제네시스 내가 갖고 싶다. 그걸 사들이면서 내가 소유하는 데서 그냥 만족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런 패턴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다 이제 대부분 그러고 살죠.
대부분 그렇죠.
근데 그게 이 책에서 말하는 건 빈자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지하철 타고 출근하면은 아침에 딱 유형이 정해져 있습니다. 유형이 정해져 있어요. 백 명 중에 한 명, 두 명 책 읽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나머지 이제 현란한 화면이 번쩍번쩍 거리죠.
게임.
이제 게임,
게임?
게임. 유, 유튜브.
게임, 그 유튜브, 그쵸?
음.
그리고 이제 이 청취자분들 같이 부자 되실 분들은 이제 월급쟁이 부자들 팟캐스트 들으시고,
음, 음, 음,
월부, 팟캐.
그렇죠, 월부 팟캐 들으시고 이제 그런 건데, 그런 걸 보면서 저희가 되게 여기서 말하는 빈자로 정의되는 삶을 살 수 있는 환경에 되게 많이 노출돼 있고 사람들이 그런 거에서 벗어나는 노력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제가 그래서 이 문구를 처음에 놨거든요.
음.
들으시는 분들께서 아, 나는 부자의, 부자의 습관을 가지고 있나? 내가 뭘 살 때 이거 다시 되팔, 더 비싸게 되팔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뭐 물, 돈을 쓰고 물건을 사는지, 아, 그냥 뭐, 아이 뭐, 뭐 애기 옷도 다시 되팔 수 있어 이런 거 말고요.
음.
그러니까 투자에 대한 개념이 있는지 그런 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문구를 소개해드렸어요.
음.
이게 사실은 이 책에 이제 나인님 소개한 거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가치에는 두, 가, 두 가지가 있다.
음.
음.
사용가치와 교환가치. 뭐 사용가치는 그냥 개인이 뭐 사용하면서 이제 그런 거고, 교환가치는 이거를 다시 내가 사용하고 시장에 다시 내놨을 때 얼마에 팔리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한 달에 버는 월급은 되게 똑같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그냥 소비하고 없어지는 데 쓰는 사람하고 내가 이거를 소비했지만 나중에 더 나한테 더 큰 부가가치로 돌아오는 거에 소비하는 사람하고는 상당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 아까 말한 것처럼 나인이 말한 것처럼 뭐 제네시스 차를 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집에 투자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음.
근데 차는 사실은 뭐 깊게 지나면 감가상각이 되고 중고차로는 훨씬 더 싼 가격밖에 못 팔지만 또 투자는 또 잘 해놓으면은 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예, 그리고 사실 이런 소비뿐만 아니라 뭐 작은 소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예전에 제가 가장 이제 안 아꼈던 게 뭐였냐면 책 사고 강의 듣는 거 진짜 안 아꼈어요.
음.
음.
왜 그러냐면 사실 책, 그 책 사는 거 같은 경우는 커피 몇 잔 안 마시면 책 살 수 있거든요. 요새 또 알라딘 중고서점 잘 있어가지고.
음.
맞아요.
음.
근데 이 커피 같은 경우는 물론 커피 되게 저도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이제 커피를 한 잔 이제 마, 마시는 그런 비용 대신에 책을 사면 이 책은 저의 어떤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 투자의 통찰력을 쌓고 그러니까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소비가 아니라 투자한 거죠. 예, 그리고 근데 커피는 근데 일단은 그냥 마시면 그냥 일단은 사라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이, 이 부분이 되게 좀 많은 분들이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가격만 생각을 하고 이게 앞으로 나한테 어, 미래의 가치가 어떨지를 잘 모르고 소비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음.
저도 재밌고 하다 보면은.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해서 하면은 좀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저 같은 경우도 재테크를 하기 전에는 월급을 타면 일단 뭔가 물건을 사고 그런 걸 소유함으로써 먼저 그러니까 부자가 된 건 아닌데 부자처럼 부자처럼 또 보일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보, 보상을 해주고 싶었죠. 음, 음.
체면, 체면.
예, 그런 걸 더 이제 서, 그쪽에 돈을 많이 썼고 근데 그럴수록 오히려 만족감은 생각보다 길게 가지 않고
오래 안 가요.
음,
오히려 더 큰 물건을 사고 싶어 하고
더 큰 자극.
맞아요.
그런 게 예, 있었는데 오히려 재테크에 관심 갖고 이제 그 돈을 이제 좀 자본 소득을 이제 늘려가다 보니까
음.
음.
오히려 이제 어떤 똑같은 월급을 타면은 아, 이 돈으로 뭘 살 게 아니라 아, 이 돈을 어떻게 불려서 또 어디다가 또 투자를 할까?
아니지. 아파트를 뭘 살까 또 생각하잖아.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이 바뀌게 되긴 하더라고요.
사람이 안 바뀌어요.
아, 아, 정말 너무,
네.
근데 이제 그 두 개가 소비 가치와 이제 그 저기 뭐 교환 가치가 다른
너무
음.
거죠. 예.
두 번째는 어, 구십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자네가 회사를 경영하면서 일억 원을 빌렸는데 연간 삼백만 원의 이자를 내야 한다고 생각해보게. 사실 삼백만 원을 계속 지불하면 일억 원은 갚지 않아도 돼.
음.
일억 원을 빌림으로써 발생하는 연간 비용은 삼백만 원이지만 이걸 비싸다고 볼지 싸다고 볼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달라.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그러니까 이 책에서 일단 빚에 대한 얘기, 뭐 신용에 대한 얘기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전 그 중에 제가 읽으면서 청취자분들한테 제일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게 뭘까, 그걸 고민하다 보니까 이 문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음.
제가 이거 왜 했냐면 일억 원을 빌렸어요. 그러면 이자가 삼백이에요.
음.
그러면 여, 여기서 이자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식이 저 되게 신선했는데, 그 삼백만 원을 내면 너는 그 일억을 삼, 갚지 않아도 되는 거라고 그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제가 내 집 마련 강의를 하는데, 어, 내 집 마련 할 때 담보대출을 받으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 일단 첫 번째 이 단계가 있는 것 같아.
음.
대출을 해서 집 사면은 안 된다 라고 생각하면 이제 거의 집을 못 사요.
그쵸.
거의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대출을 내서 집을 사야죠. 물론 시기도 중요하고, 중요한 건 시기보다 내가 그냥 그 대출을 감당할 수 있는 대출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예요.
음.
지금 대출 빚내서 집 살 수 있어요. 지금도. 서울이 싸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자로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 내서 집을 살 수 있고, 그게 내가 감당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음.
아, 안 좋은 상황이 왔을 때도. 그러다 나중에 좋아지면 다시 그거보다 더 좋은 데로 갈아, 갈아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담보대출을 할 때 그런 게 있잖아요. 지금은 안 되는데 원금 상환, 원리금 균등 상환이 있고 그 원금 일시 만기 상환 있죠.
네.
나중에.
음, 음.
그, 그리고 원리금, 원금 균등 상환, 원리금 균등 상환, 원금 만기 상환 이렇게 있는데, 이 세 개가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원금 균등 상환이나 원리금 균등 상환, 그러니까 즉 원금을 대출을 받아서 삼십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계속 갚아나가는 거.
음.
그 다음에 일시, 만기 일시 상환을 만기에 삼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갚아야 되는 거.
음.
그 둘 중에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하면, 저 같은 사람은 무조건 만기 일시 상환을 할 거예요.
후자를. 네.
무조건.
음.
근데 보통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만기 일시 상환이 이자익이 제일 크거든요. 왜냐면 중간에 까나가는 원금이 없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 그냥 나는 이건 빚이니까 빨리 갚을래 하면서 원금 균, 균등 상환 이런 걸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왜 만기 일시 상환을 하려고 하냐, 이게 그거예요. 내가 담보대출 삼억을 받았, 사억을 받았어요.
음. 음.
그러면 담보대출 사억을 받았는데 사억 받아서 이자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뭐, 뭐, 뭐 한 팔십만 원 낸다 쳐요. 한 달에 팔십만 원 이자 내면은 내가 팔십만 원씩 내면은 그 사억을 삼십 년 동안 안 갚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런,
근데 여기에 또 비밀이 숨어 있는 게 삼십 년 뒤에 사억이 어떤 의미일까?
그쵸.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물론 지금은 안 돼요.
음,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주택시장이 안 좋아지고 하면 그게 또 다시 풀릴 수 있으니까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빚에 대해서 이자에 대해서 원금에 대해서 생각을 좀 바꾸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문구를 소개해드렸어요.
음.
근데 말씀하신 방금 전에 어, 빚하고 대출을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말을 혼용해서 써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에는.
음,
방금 전에도 이제 너나님도 말씀하실 때 빚을 내서 집을 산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그거는 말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대출을 해서 집, 빚, 집을 산 거고 우- 우리가 말하는 빚, 빚이라는 거는 소비성 물건을 살 때,
음, 네. 아,
카드빚.
예. 왜냐면
재정의를 하자. 딱 맞게.
음,
그러니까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나라도 이 기준을 정확하게 해야 돼.
음, 음,
빚은 그러니까는 내가 빚을 내서 집을 사는 건 말이 안 되지.
음.
그죠? 담보 대출이니까.
집은 소비, 그렇죠.
음,
음,
근데 빚은 이런 거지. 이제 신용카드 같은 거.
음.
그게 말 신용 신용카드로 이게 뭐 할부해서 살 때 그게 우리가 아파트를 사진 않잖아요.
음,
신용카드로.
네.
그죠? 아, <laughs> 식료품이나 소비성.
됐으면 좋겠다.
어?
<laughs>
식료품이나 뭐 해봤자 자동차. 자동차도 소비성이잖아요. 신용카드로 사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는 이 빚은 그러니까 신용카드 자체도 무슨 신용카드야? 빚카드지.
음,
사채카드지.
아,
우리가 말하는 대출은 주택담보대출로 아니면 뭐 같은 거 땅을 사거나 이렇게 해서 토지 대출로 해서 건물 대출로 이렇게 해서
음,
음,
생산성 있는 거를 사는 거를 우린 대출이라고 하고 우리라도.
네.
음,
그리고 빚은 소비성을 할 때는 빚이라고 하자. <laughs>
또클님께서 굉장히 좋은 말씀
음,
음.
해주셨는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음.
사실은 저는 이 책의 내용을 이 문구는 동의하지 않아요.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빚은 좋은 빚과 나쁜 빚이 있어요.
음,
이걸 재정의 잘해야 돼요.
음.
뭐냐면 좋은 빚은 내가 뭔가를 투자를 해서 그게 어 내가 나중에 그 빚의 이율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으면 좋은 빚이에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뭔가를 사, 빚을 져가지고 뭔가를 구매했는데 그 원, 어, 원금이 까지는 그 자동차 같은
자동차? 응, 그렇지.
네.
것들이 되면 이제 그 나쁜 빚, 나쁜
감가상각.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음,
빚이거든요. 왜 그러면 그, 그쵸, 그쵸.
음, 거기서 나온 돈조차도 없고. 음.
원금도 까져지고 이제 이, 이자도 까져지고 많은 분들이 또 많은 강사분들이 또 초창기에 저, 저, 저 또한 그러니까 조금 약간 투자를 배우고 나서 아, 당연하지, 빚은 잘 활용해야지, 레버리지를 잘 활용해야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감가상각 되고. 음, 음, 음,
음,
근데 본질적, 그러니까 그 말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빚, 빚을 활용하는 능력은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돼요.
음, 음,
월급쟁이들은 특히나 이 레버리지를 활용한 거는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정말 중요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가시가 있어요. 뭐냐면 그 내가 투자한 투자 물건이 더 떨어지면 안 돼요.
음,
가치가.
음, 음,
또 교환 가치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상가를, 상가를 상담을 하셨는데 상가를 이제 오억짜리를 삼억에 사신 거예요.
음,
음, 음,
삼억에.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제 그렇게 상, 또, 또 대출을 많이 받으셨어요.
음,
왜냐면 대출 이자보다 월세가 훨씬 더 많이 나왔거든요.
음,
그렇게 많이 투자하시거든요.
음,
근데 그 상가를 잘못 받으셔가지고, 예, 경매로.
경매로, 경매로. 음.
어, 경매 카페에서 배우셔가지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그분이 그렇게 하셨는데 그, 그 상가가 삼억에 낙찰받았는데 사실 실거래가는 삼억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아,
수익률만 보고 하셨는데
어,
음,
평가, 평가를 잘못한 거네.
거기다가 안타깝게도 임차인도 나가신다는 거예요.
음.
어,
아,
그러니까 그 상황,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대출까지 받아놓은 상황인데 원래 가치가 내가 그럼 예를 들어 뭐, 뭐 삼억에서 뭐 이억 사천을 대출
음,
음,
받았다.
음,
음,
그러면 뭐 이억을 대출 받았다. 그러면 이제 이 이억도 사실 어떻게 갚아야 되는 거예요.
네.
이 물건을 팔아서. 근데 그 이걸 자-, 좋은 투자가 되려면은 이 물건을 팔았을 때 내가 샀던 투자 물건이 더 올라야지 이제 이게
의미가 있죠.
음,
레버리 좋은 빚의 의미가 있는 건데 이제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제 이 그 본질 자체가 떨어져 버리면
예, 예, 예. 음,
야, 어려운 내용이다.
되게, 예, 이게 어려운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
네,
음.
특히 이제 재테크 강사들이.
네,
음.
근데 저는 제가 십 년 이상 실제로 돈을 담가봤잖아요.
음,
음.
이 빚을 많이 져봤고.
음.
근데, 어, 빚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잘 다뤄야 돼요.
어, 음,
양날의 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치를 할 때 그냥 아, 내가 레버리지 이용해서 더 수익 나면 되지 뭐라고 하지만 그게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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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 생각을 항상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영끌해가지고 집 사야지 이러 하신 분들도 만약에 그 집이 떨어지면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음, 그렇죠. 음,
음,
그럼 그거는 그분은 대출을 이용한 것도 아니에요. 나쁜 빚을 이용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본질적인 거는 내가 뭔가 빚을 져서 살려고 하는 거가 향후에 얘의 가치가 가격이 올라갈까 이런 부분을 판단하는 능력을 가져야 돼요.
네,
이걸 못 가지면 그냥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음,
뭐, 아, 빚이 금리도 싸고 하니까 막 대출 받아.
음,
뭐 전세는 뭐, 뭐 그냥 무한 레버리지잖아. 막 그래, 그렇게 해.
음, 음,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아, 저는 그렇게 하다가도 뭐 전세도 막 역전세로 막 몇천만 원 돌려본 적도 있고 얼마 전에도 그 기사 나왔더라고요.
음,
그 뭐 일산의 오피스텔 같은 경우 그 사람 일억 사천에 사가지고 전세 일억 삼천에 놨는데 그 전세가 이제 전, 전세가, 예, 매매가가 더
네. 매매가가
음,
떨어진 거예요.
일억 삼천 밑으로. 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매매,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더 이제 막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되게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 레버리지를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투자하려는 그런 거에 어, 내가 그 교, 나중에 이제 그, 그 일억을 다시 내가 교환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원래 원금을, 그러니까 대출 원금을 교, 그러니까 빚의 원금을 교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투자한 자산이 앞으로 더 올라갈 건지 그렇지 않은 건지를 면밀히 보셔야 돼요.
음, 네, 네, 음,
이거는 월세 받는 거 이상으로 더 보셔야 되는 건데 사실 초보분들은 이걸 몰라요.
음, 네,
왜냐면 그거를, 그걸 보려고 하려면은 사실 투자를 오래 해야 돼.
시간이 걸리니까.
음,
아, 시간이 걸리니까 이거 통찰력이 필요한
이거는 진짜
음,
거예요.
음,
대출에 대한 그 물건에 대한 담보 가치, 부동산에 대한 그것까지 하니까는 은행 업무네.
음.
공인, 그 감정평가사
그쵸. 으, 어, 그쵸.
음, 그렇죠, 그렇죠.
업무까지 해야 되니까는
어, 으, 으, 그쵸, 그쵸.
예, 예,
되게 어려운 내용이야, 이거는.
그쵸. 왜, 왜냐면 은행도
그렇게,
맞아요.
절대 손실 보지 않게끔 하면서 하잖아요.
그렇게 깊숙이 들어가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금을 지키려고 하잖아요.
네,
은행도 사실은. 그래서 뭐, 뭐 원래 뭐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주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네,
감정을 하고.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그러니까 투자자도 이 능력이 되게 필요해요.
음,
음,
근데 많은 강사들이 사실은 그냥 대출은 좋은 거야, 뭐 빚 땡겨서 써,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실제로 해봤잖아요.
음, 네, 음, 네,
사실은 저 예전에 할 때도 강사분들이 그랬거든요.
음,
근데 나중에 진짜 내가 만약에 소클님 말씀대로 그 물건 샀는데 얘가 나쁜 물건이어서
음.
음,
걔의 본래 가치가 떨어지거나 얘가 매도가 안 돼.
음.
음, 네,
환금성이 안 좋아. 그러면은 진짜 뭐 속된 말로 피똥 싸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진짜 내가 느끼는 그런 상실감은, 왜냐면 나는 내가 가, 갖고 있는 물건도 매도가 안 되는데 빚은 빚대로 진 거야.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최악인 거야 진짜.
네,
어, 근데 이제 이, 많은 분들이, 강사분들이 모르겠어요. 그분들 그걸 배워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체험한 거에는 빚은 물론 무조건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음, 음,
투자자는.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빚으로 뭔가를 샀을 때 걔의 향후 가치를 보지 않는다면 사실은 그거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초보 단계, 중수 단계, 고수 단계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이, 이분, 이분도 교육하는 분이라 해서 봤어요. 뭐 하신 분인가 봤더니 이분도 뭐 진, 본인이 직접 이제 돈을 불리신 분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네, 음,
어, 근데 제가 진짜 시, 리얼로 현장 바닥에서 겪었던
음,
음,
바로는 이 이상의 또 단, 다른 단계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중간 단계고
음,
음,
요거를 잘 여기셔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내용이 그건 것 같아. 결론은 너무 빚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예, 대출에 대해서
그치, 맞아. 초, 초, 어,
그렇죠, 그렇죠,
두려워하지 말고,
초보들은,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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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보분들은 그걸 되게 두려워하시죠.
그래서 대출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도 말고
음, 음. 빚지면 큰일 난 줄 알고. 음.
음,
그 힘 조절이 필요하다. 근데 여기는 초보분들 위주로 책을 썼으니까 막 어우, 뭐 빚은 무서운 거야, 대출은 무서운 거야, 막 무조건 공포에
그렇죠. 음,
그러니까
빠지잖아.
네,
어, 그런 것 같아.
대출은 양날의 검이에요.
음,
내가 소, 내가, 내가 칼잡이만 잘 잡을 수 있으면 사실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내가 만약 칼 날을
잘못 거꾸로
칼을 거꾸로 잡아?
잡는다.
<laughs>
잡으면,
어, 아, 그러니까
거꾸로 잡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 빚을 잘 이제
어,
음,
이용하는 능력을 가져야 돼요.
몽둥이를 써? 칼을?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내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네,
음.
근데 그거만 잘 가지면 사실은 칼, 칼, 손잡이만 잘 잡으면 빚은 되게 좋은 거예요.
음.
음.